12mm? 12mm를 빼야. 그 다음에 밑에 하단에 볼트는 27mm.
27mm. 거기 하나, 여기 뒤에 여기 하나.
아, 오일 팬이 두 개로 나눠져 있구나. 아니, 거시기거나. 턱이 졌네, 저게. 오일은 38리터. 아, 생각으로 많이 들어가네. 이거 교환 주기가 몇 만이지?
그냥 일반 고속도로 위주로 탔을 때 6만 킬로, 가속 조건일 때 3만 킬로.
아, 얘들도 6만이면 많이 타는데? 키로수 6만 주기로 교환을 하는가 봅니다. 저기 안에 또 있네, 저기 또. 아, 너는 5만에 간다고? 오케이. 이런 거 오일을 이제 버릴 때가 있어야 되잖아요. 가까운 카센터, 자기들만 아는데 카센터 갖다 주면 오일 가져갑니다. 이거 잘 깨끗이 다듬으면 담아갖고. 예, 있죠. 곡구 딱 열고 이제 이거 통 올려가지고 곡구 열면 통에다 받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야, 현대차 좋다. 에어 서스펜션이 일축인데, 단지도 엄청 크네. 한번 이거를 갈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예, 이 차를 투입을 시켰습니다. 아, 근데 새 차라 바닥이 그냥 깨끗하네요. 손볼 곳이 없네. 아, 살짝 아까 워밍업을 했습니다. 예, 오일을 빼기 위해서. 뒤쪽에는 필이 빼야 잔량을 많이 뺄 수 있다는 얘기죠. 필터가 이게 하나 있네. 볼보는 뭐 두 개 막 세 개 그러잖아요. 얘네들 하나 있네요. 이게 필터가 많아서 볼보가 엔진이 좀 내구성이 나은가도 몰라. 근데 여기 이쪽에가 필터가 하나 있습니다. 아, 나 볼보는 잘 안 풀리는데 엄청 잘 풀리네. 예. 이 오일 필터 하우징이지. 운전석 꼭 의자 밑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네. 이거 뺄 때 웬만하면 여기다 송곳 같은 걸로 살짝 때려가지고 구멍을 내가지고 빼세요. 그래야 작업하기가 좀 낫네. 여기가 이렇게 알죠? 이렇게 이 안에 홈이 깊어가지고 오일이 많이 넘치니까 그런 식으로 빼는 게 낫다는 얘기죠.
아, 여기도 교환 주기가 써있네. 예, 3만 킬로. 이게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지금 인디케이터 얘가 올라와서 갈아도 된다 얘기네.
5만 킬로.
이건 왼쪽으로 풀로, 요 호스 이거 빼고 왼쪽으로 풀면 빠진다는 얘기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거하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오일 필터하고 얘가 괜찮아요.
그러게.
자주 바꿔주고
봐봐.
처음 가는데 상태
아, 처음 가는데 상태 괜찮네.
뭐 오일 나오는 거.
여기가 이제 이렇게 온다는 얘기네. 요 남하가스가 이리 넘어와서, 어? 이렇게 간다는 얘기네. 오일은 열이 떨어지고 가스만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게 이제 터빈 앞쪽으로 가는 거죠. 터빈 앞쪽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 여기서 우리가 가스가 많이 나오다 보면 오일이 넘어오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오일이. 그럼 오일은 얘는 다시 떨어져 갖고 자 엔진 오일 pan 밑에 있죠. 골이 드레인 되게 돼 있어요, 야가. 그리고 얘는 다시 여기서 이제 가스가 유리 갔다가 여기서 이제 완전 필터를 거쳐서 터빈 쪽, 여기 앞쪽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구조. 여기 써 있어요. 대략 뭐 교환 주기를. 이게 두 번 드레인 되게 돼 있네. 야도 한번 밑으로 드레인 되게 돼 있고, 오일이 많으면 얘도 이 필터에 걸린 양보다 이제 더 많이 떨어지면 다시 저 밑에 오일 팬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구조가. 자, 두 개 이렇게 호스가 내려가 있어요. 두 번, 예, 오일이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고. 그 볼트 17mm
안 나오네.
하나도 안 나오네.
빼준 거.
지금 몇만 탔지?
지금 5만이야.
5만. 보통 여기다가 이제 밸브를 달기도 하는데, 인터쿨러 이 밑에 있잖아요. 인터쿨러 밑에 데에다 밸브 달기도 하는데, 아, 요즘 차는 그나마 이게 똥이 안 나오네.
물 떨어지네, 물. 기름인가 보네. 기름인가 보네.
물이 물. 왜냐면 결로 현상 그런 현상 때문에 뜰 수도 나올 수도 있어, 물이. 저게 근데 심하면 겨울에 얼기도 한다.
네.
옛날에 그 볼보 타는 형님이 막 얼기도 했었어. 어디 그러면 저기 물이 나올 만한 이유가 없는데? 어?
얘가 수분이구만.
얘가 걸러주고 제가 두 번째 걸러주고.
이것도 원래는 교환 주기를 떠나서 메시지가 띄울 건데,
여기 수분이 차 있으면 여기를 살짝 끌어라든지.
그러지. 이게 벤치하고 똑같네. 수분 배출해주는 게 똑같네. 여기는 이제, 여기는 필터죠, 필터.
수분 배출이에요? 아니면
쟤는 수분 걸러주는 거고.
밑발? 하발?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뭐야, 도시락 가방이요? 도시락 가방인데요? 어? 야, 이거.
22년식인가 이후로 바뀌었어요.
아니, 그, 저기, 강남에서 이렇게 갖고 막 다니는 거 아니야? 이게 어디 막, 왜 털라고? 그걸 막 털어? 아, 나오네. 아, 따 너무 아껴 쓰는 거 아니야? 갈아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 상은 최대 24만에 한번 보러 가보세요.
그래요. 여기 센서잖아. 이 호스가 기야. 요거.
있어요.
응, 그래요. 여기 연결돼 있구만. 아, 이거 갈기는 엄청 편하게 돼 있다. 야, 이거 그 명품 그 있잖아. 화장품 가방 갖고 다니는 느낌이 근데? 저거 들고 강남에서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 응. 다 품절라고. 야, 예. 다 알았어, 이제. 밑에 안 들어갔는데? 밑에 안 들어갔어. 응, 그래. 밑에가 딱 밀착이 돼야지. 오일 두 번에 한 번 간다고?
그러려고 생각도
아, 이거는 편하게 해놨다. 응. 어우, 잘 해놨어. 이것도 액추레이터가 달려있네요. 액추레이터가 달려있어. 야, 너 더블 한번 갖고 와봐라. 뿌리는 그리스. 없어, 빨리 가. 사장님! 홍제 이거, 고철 갖다 주고 헛개수 하나 주니까 엄청 좋아라 하네요. 체질이고 봐, 체질. 쪘다가 니 아까 버려불고요. 아니, 왜? 안 돼, 장사가? 돈이 안 돼. 홍재야, 돈이 안 되냐고. 빨리 가서 다른 거 고쳐 주워 오자, 빨리.
여기 보면 요거 판 밑에 있죠. 이렇게 보면 여기 우리가 쇠가 부풀었어. 봐봐요. 이 정도는 부풀었는데 이 정도 부풀었죠. 저기 프레임에가 요거 이렇게 망치로 안 떼어내면 저기 밀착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떼고 나서 구리스 같은 걸 발라주세요. 떡판에 있는 구리스 같은 거. 이 정도로 부풀었어요. 이 정도. 아니, 볼보 정품이 터졌어요. 홍제가 터트린 것 같아요. 예. 나는 아무 죄 없어요. 예. 그죠? 연장은 몇 미리? 21mm 롱복스. 위에 19mm, 21mm, 22mm. 그죠?
샵 이거 넣어봐요. 샵을 낮춰봐요. 그거 맞춰.
알겠습니다. 말 잘 들어야 돼요. 홍주 도망가 버리니까.